안녕하세요. 오늘 십이월 칠일 수요일 판매 영상입니다. 보다시피 홍어 준비했고요. 예, 홍어 이제 뭐 무게 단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육 킬로그램 두 개에 그 다음 육 점 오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. 어, 지금 저울 전체적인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뭐 더 단 무게 없이 그냥 순수 그대로, 예, 이렇게. 다음은 반건조 민어입니다. 지금 보시면 반건조 민어 특대, 이건 통치도 아니고 거의 거의 민어입니다. 민어 이제 특대 지금 제가 반건조 한 건데요. 한 마리에 오만 원이에요. 보시면 이게 지금 사십오 센티미터 잔데 지금 사십오 하고도 부족하죠. 보통 한 사십오에서 지금 제 보면 꼬리까지 한 이십육이니까 사십오에서 이십육 하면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. 상당히 큽니다. 오늘 크기 이 특대 민어. 어, 이건 선물할 때 많이 쓰시고요. 너무 큽니다, 일단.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통, 어, 팔고 있는 이제 삼미, 어, 중짜리 반건조 민어입니다. 통치고요. 음, 좀 큰 거는 사십 꼬리부터 해서 사십 한 이 센티미터, 그리고 좀 작으면 사십 센티미터, 뭐 하다못해 더 작아도 무조건 삼십 한 팔, 구 센티미터는 이상 나옵니다. 보통 한 삼십, 사십 센티미터 평균 잡으시면 되고요. 더 큰 것도 있고, 예, 세 마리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요. 지금 이제, 어, 오늘은 못 보내드리고 한 더 건조시켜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내일 모레 발송 가능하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